기상, 기상하겠습니다. 기상하겠습니다. 기상하겠습니다.
이게 방송에 나가면 이게 뭐, 뭐 저렇게 하는 사람도 있나 하겠네.
Everybody 모두 put your hands up. Everybody 모두 throw your
나는 구구콘.
야, 사오지 마.
야, 사오지 마, 사오지 마.
감사합니다.
어이, 친구. 뭐 하는 거지? 야, 그 아몬드 볼 가서 나나라가 내먹게.
이거 쪽쪽 빨아가지고 불가능 알아.
너 다음, 다음 파스에 걸리는 사람 봐라.
근데 또 니 걸릴 것 같아, 느낌에.
와, 진짜 그러면 행복하겠다.
너 지금 벌써 계속 걸린 거 아니야?
<laughs> 아, 맞네.
마야. 어, 다 걸렸잖아.
날려버릴 즐거움이 찾아온다. 늘 새롭고 짜릿한 티비조선 신규 프로그램.
이혼하기 전에 잠을 잘 못 잤어.
형 안 외로우세요? 오래되셨잖아요.
사랑의 아픔을 겪은 뒤 다시 혼자가 된 사람들의 세상 적응기. 그들의 고민과 성장이 담긴 리얼 관찰 프로그램. 이제 혼자다.
인생 공부 절대 어렵게 하지 마.
대한민국 각 분야 명사들로부터 삶의 지혜와 새로운 지식을 함께 나누는 강연쇼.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 같이 밝혀줄 수 있는
인생을 들려드립니다. 거인의 어깨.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사랑은 전략?
전 유전자 짝이 있다고 믿어요.
아니, 사랑은 운명. 디엔에이로 찾아가는 운명적인 사랑. 최시원, 정인선의 오감발동 로맨틱 코미디. 주말 미니시리즈 디엔에이 러버. 티비조선의 신규 프로그램들과 함께 시원하고 신나는 여름 보내세요.
이공삼이 빛낼 단 하나의 오디션. 새로운 스타가 탄생한다. 티비조선 대학가요제. 총상금 이억. 대학생, 대학원생, 휴학생까지 대학생년 누구나 지원 가능. 클래식, 재즈, 팝, 발라드, 블루스, 힙합 장르 상관없이 지원 가능. 티비조선 홈페이지에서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